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성공창업 준비 매뉴얼 교육과정 십육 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십육 차시 제품 컨셉의 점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품 컨셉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혜택 빼기 가격으로 정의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표로 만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된다. 이런 걸 배웠고요. 근데 제품 컨셉이 이게 제대로 된 좋은 컨셉인지 나쁜 컨셉인지, 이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분석하는 것을 제품 컨셉 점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그 제품 컨셉이 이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아느냐. 보통 그것을 NA 분석이라고 합니다. 저 앞에 N은 뭐냐면 니즈, 니즈, 이거를 문제라고 하죠. 시장의 문제. 그 다음에 저 A는 어프로치, 그걸 해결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와 해결책이라는 관점에서 제품 컨셉을 분석을 하기 시작하면 내 제품이 아, 가치 있는 제품이다, 가치 없는 제품이다 하는 것을 판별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에서는 이것을 상품성 분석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상품성 분석. 아, 이게 내가 만든 사업 아이템이 상품성이 있느냐, 이거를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되죠. 그 점검하는 프로세스가 NA 분석이라고 하고, NA 분석은 문제와 해결책이라는 관점에서 어, 이, 이 모든 것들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 그 자기 사업 아이템이 상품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아, 를 질문할 때 뭘 질문하냐면 요걸 질문합니다. 사업 아이템이 고객의 문제와 해결책을 잘 반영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되는데, 이 질문과 답변에 대한 그 로직이 여기 보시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내 제품의 컨셉이 흥미롭다. 아, 이거 신기한 거네. 내 제품이. 그런 것들을 일 단계라고 합니다. 흥미로운 거. 내 제품의 컨셉이. 이건 구입 의사가 있는 거죠. 아, 한번 신기하니까 내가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만 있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있으면 좋은 사업 아이템. 어, 있으면 좋지. 그렇지만 아, 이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제품을 사야 되죠. 그래서 구입 의사와 지불 의사의 차이는 뭐냐면 내가 돈 주고 이 제품을 살 필요가 있는 것인가? 그게 드디어 이제 삼 단계입니다. 그래서 마케팅에서는 일 단계, 이 단계는 매출로 이어지지 않죠. 어, 흥미로운 제품이니까 어, 관심만 가지만 실제로 자기가 돈 주고 사야 그때부터 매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 상품 아이템에, 아이템이 지불 의사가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내가 아이스크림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아이스크림을 못 먹는 문제는 뭐죠? 살이 찌니까. 시장의 문제는 아이스크림이 살을 찌게 하기 때문에 혹시 살 안 찌는 아이스크림이 나온다면 그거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구입해서 사 먹으려 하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 아, 그 단계는 아, 삼 단계 이상의 상품성이 있다. 실제로 한국하고 미국에서 나왔죠. 살 안 찌는 아이스크림. 시장의 문제가 뭐였죠? 그거 제품을 내가 먹고 싶은데 살이 찌기 때문에 못 먹는 그 시장의 문제를 살 안 찌는 아이스크림을 출시를 해서 그래서 상품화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상품성 분석을 할 때 그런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근데 이 지불해서 더 좋은, 좋은 상품성 분석 네, 네 번째 단계는 뭐냐? 없으면 불편한 거예요. 없으면. 이 정도의 상품성이 있으면 이거 더 높은 단계죠. 마지막은 뭐죠? 없으면 고통스러운 거죠. 영어로 페인 포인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가장 좋은 상품성은 뭐냐면 없으면 고통스러운 거예요. 꼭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런 이런 그 단계의 질문을 일 단계에서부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를 질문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하는 걸 통해서 아, 내 제품이 아, 가치가 있는 제품일까? 또는 내 상품성이 대충 일 단계의 상품성이 있는 사업 아이템일까? 삼 단계가 있는 것인지 사 단계, 오 단계인지를 점검해 보는 프로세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마케팅에서는 NA 분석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자, 이제 이 이론적인 개념을 가지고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 제품 컨셉 점검하는 프로세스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사례입니다. 앞에 그 얘기한 것처럼 소규모 정비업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디젤 자동차의 세척 장치를 개발한 회사의 NA 분석입니다. 시장에 어떤 문제가 있죠? 여기 이제 쭉 어 이제 사업계획서를 통으로 가져온 겁니다. 그 이 창업자는 시장의 고객의 문제를 뭘로 봤냐면 디젤 자동차로 인한 대기 오염을 방지하고 배출되는 매연을 저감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천오 년서부터는 이게 의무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시장의 문제죠. 이제 디젤 자동차들은 세척을 하지 않으면 이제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긴다. 그런데 이러한 디젤 미세먼지 필터를 막힘으로 인해 자동차의 매연이 증가되고 연비가 악화되고 출력이 감소하는 이런 문제가 생기죠. 세척을 안 하게 되면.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세먼지를 필터를 세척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그런데 기존 제품은 뭐예요? 너무 큰 거야.
그래서 소규모 정비업체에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창업자가 소규모 정비업체 사람들도 물을 이용해서 세척하고 세척된 미세먼지를 하수에 그대로 방류해서 이 차 환경, 아, 그런데 이 이제 세척하고 나서 세척물을 버리면 이게 또 환경 오염이 되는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업 아이템을 직접 개발한 거죠. 그 해결책이 이분의 창업 아이디어가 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해결 첫 번째가 뭐예요? 소규모 장치를 구성을 해서 규모를 축소하고 특허 등록된 맥동, 맥동 분사 방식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서 그 물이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세척한 물이 다시 재회수가 돼서 또 세척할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개발했다. 이런 식으로 그 사업계획서의 초반부에 항상 뭐예요? 이런 시장의 문제가 뭔지, N, needs, 이것의 해결책이 뭔지를 이렇게 자세하게 기술하는 것들을 반드시 사업계획서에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상품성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품성 분석이 높으면, 높은 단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은 사업 아이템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배운 문제를 마무리 요약 문제라는 걸 통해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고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컨셉을 정하고 나면, 그죠? 비씨 분석, 혜택 빼기 가격이라고 하는 컨셉을 정하고 나면 그 제품의 컨셉이 고객의 문제와 해결책, 그렇죠? 해결책을 잘 반영하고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걸 우리는 상품성 분석이라고 하는 거죠. 내 사업 아이템이 상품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분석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을 보통 영어로 NA 분석이라고 한다. 앞에 N은 니즈에서 나왔죠. 니즈. 예? 니즈는 문제점이라고 하고 A, approach죠. 그건 해결책입니다. 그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고객이 당면한 문제를 분명히 하고, 그렇죠? 문제가 뭔지를 자세히 정의를 하고 그 제품의 컨셉, 사업 아이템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설득력 있는 수단과 방법인지를 분석하는 것. 이것을 NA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 제품의 컨셉 분석, 비씨 분석을 하고 나면 반드시 이 NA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료들을 사업계획서의 초반부에 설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그 NA 분석은 마케팅에서는 상품성 분석이라고 하고, 그 상품성 분석을 하기 위한 질문 다섯 단계, 다섯 단계를 질문을 해봅니다. 아, 흥미로운 것이냐, 있으면 좋을 것이냐, 꼭 내가 이거 돈 주고 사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인가, 없으면 불편한 것인가, 없으면 내가 고통스러운 단계에 있는 건지를 질문을 통해서 어떤 단계의 수준으로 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삼 단계 이상이 돼야 매출이 발생하죠. 구입부사, 사고 싶은 거하고 돈 주고 사는 집으로 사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왜 이 분석을 하게 되냐면 창업은 매출이 일어나야 되죠. 그 매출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사전에 이런 NA 분석, 상품성 분석을 통해서 매출 가능성을 점검해 봅니다. 자, 이, 시, 이, 에, 가장 컨셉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제품 컨셉 분석, 그다음에 제품 상품성 분석, 하나는 비씨 분석, 하나는 NA 분석이라고 합니다. 요 내용을 잘 정리하셔서 사업계획 쓸 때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